안녕하세요. 네, 예쁘게 살림하는 여자입니다. 저는 오늘 경향 하우징페어에 왔는데요. 오늘이 처음 개막하는 날이거든요. 7월 5일부터 7월 8일까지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아직 문을 안 열었어요. 10분 뒤에 오픈하거든요. 들어가서 바로 현장 소식 전해드릴게요. 전시회에 오시면 여러 가지 컨퍼런스도 보실 수 있는데요. 저도 시간 맞춰서 될 수 있으면 많은 컨퍼런스를 보려고 합니다. 경향 하우징 페어에는 항상 옆에서 그 홈앤라이프스타일 트렌드 특별전도 같이 열리고 있어요. 네, 드디어 경향 하우징 페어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입구에 있는 건 대리석이네요. 사실 이 토탈 마블은 저희 동네에 쇼룸이 있어요. 그래서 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토탈 마블에서 나오는 게 르마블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이게 쇼룸이 판교에 있어서 저는 가본 적이 있지요. 네, 굉장히 고급지죠? 이런 식탁이나 뭐 작은 협탁뿐만이 아니라 건축 내 외장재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네, 지금 막 오픈을 해서 아직 사람들이 많지는 않네요. 지금 막 부스를 세팅하시는 <laughs> 분들도 계시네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한 건축 박람회는, 건축 박람회라는 게 있고, 건축 박람회는 조금 더 하드웨어적인 부분이 많이 전시가 돼요. 그야말로 집 짓고 건물 짓는 부분들, 토목이나 이런 거. 그리고 경향 하우징 페어는 이렇게 뭐 문이라든지 샤시라든지 마루, 벽돌 이런 건축 내장재들 회사들이 많이 참가를 하고, 세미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나라 유수의 인테리어 전문가들이 새로운 트렌드를 짚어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여주죠. 그리고 셀프 인테리어 코리아 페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한번 제 유튜브에 올린 적도 있었는데 그건 조금 더 셀프에 관련된 부분들이 나옵니다. 내 손으로 직접 집을 보수하거나 꾸미는 부분들이 궁금하시다면 셀프 인테리어 코리아 페어, 그리고 전문가들의 어떤 인테리어에 대한 감각적인 부분들을 배우고 싶다거나 좀 돈을 써서 우리 집 인테리어를 <laughs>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경향 하우징 페어를 가시면 됩니다. 네, 돈만 있으면 <laughs> 이렇게 해놓고 살고 싶죠. 지금 막 오픈해서 아직도 세팅 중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벤자민이라고 해서 저는 벤자민 무어 페인트인 줄 알았는데 요거 문 이름이네요. 토로라이프는 친환경 건축 내장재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흙벽 같은 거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구정마루가 있네요. 아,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부엌을 만들어주시면 하루 삼시세끼 따뜻한 칠첩 반상을 남편님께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우징 페어를 찾으시는 분들 대부분이 인테리어를 앞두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기 오시면 각 업체들마다 이렇게 상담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아직 작업 중입니다. <laughs> 네, 구정마루에 들어왔는데요. 마루가 마루만 만들질 않아요, 요즘은. 요즘은 이렇게 구정마루에서 벽지를 대체할 수 있는 건축 내장재를 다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재료들을 직접 다 하나하나 보고 만져보고 선택하실 수 있고요. 여기 재밌는 게 있어요. 멋있지 않나요? 네, 이렇게 색깔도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취향에 맞게 골라서 선택해서 칠해서 마루를 만들 수 있어요. 마루 같지 않죠? 사실 이거 작년 경향 하우징 페어에서도 봤었는데 더 다양한 색상과 더 다양한 패턴들이 나왔네요. 요거 mismatch라고 하는 건데요. 색상은 원하는 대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 방이나 상업 공간 같은 데 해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구정마루에 왔습니다. 뒤에 계신 분은 구정마루 담당자분이신데요. 만약에 마루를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예쁘게 생긴 분을 <laughs> 찾으셔서 네, 싸게 해주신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오시면 다양한 인테리어나 건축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여기는 집을 짓는 곳이네요. 주택 설계와 시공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와, 멋있네요. 언젠가는 진짜 성냥갑 같은 아파트가 아니라 이런 집을 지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저라면은 약간 이런 느낌?
네, 실제로 건축한 케이스들인가 봐요. 네, 여기 이런 공구 파는 곳이 또 있네요. 제가 가끔 공구도 리뷰를 하는데 여자이지만 공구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공구뿐만이 아니라 농기구까지. <laughs> 어머,
애들샵이야. 아동 각사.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Light expanded clay aggregate. It's using for making lightweight blocks, lightweight concrete. It's used in agriculture, hydroponics, aquaponics, and also it is used for road construction.
Can I use this for plant?
Yes, you can use it with soil to growing the plants, flowers, plants, all the things.
Oh, really? I see.
And also it's using for flooring. This is leca with sand and cement.
네, 이것은 아마도 친환경 자재인 것 같아요.
Also this for flooring.
세멘트 같은 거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자재가 나와 있습니다. Where are you from?
From Iran.
Iran.
And also our blocks are lightweight.
May I? 무겁지 않네요. <laughs> Thank you.
You are welcome.
네, 여기 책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책도 참 예쁘네요. 저 부르셨어요? 제가 사실 미국에서 flower 공부를 할 때 미국에서 꽃 관련된 책을 많이 사왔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책이 여기 있네요. 네. 폴라 프레이크 책도 저는 하나 갖고 있는데 이 책은 아니지만 네, 유명한 플로리스트죠. 책을 사야겠어요. 이런 경향 하우징 페어에 와서 책을 구매하고 있다니. 벽난로를 갖는 건 정말 모든 여자들의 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로 아파트에서 벽난로를 갖는 건 불가능하죠. 그럴 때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전기난로, 네, 이렇게 불이 타들어가는 모습을 보면 한없이 빠져들게 됩니다. 여긴 지금 벽난로 전문으로 하는 회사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런 벽난로를 하려면 전원주택에 살아야 되겠죠.
저희는 지금 리빙앤라이프스타일 특별전이 열리는 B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경향 하우징페어가 조금 더 건축이나 이런 자재 관련된 부분들을 보여준다고 하면 여기는 가구라든지 소품 이렇게 좀 당장 우리가 접근하기 쉬운 그런 인테리어에 관련된 부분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Wood slat 테이블 진짜 갖고 싶은데 이거 고양이 집을 의자에다가 결합시켰나 봐요. 고양이들은 이런 데 들어가 있는 거 좋아한다더니 너무 귀엽네요. 저는 고양이를 안 키우지만 저는 이런 분위기 굉장히 좋아합니다. 뭔가 할머니가 물려주신 것 같은 앤티크한 느낌이요. 이상한 곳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IoT 조명하는 곳이래요. 여기 조명은 세라믹입니다. 이건 리본 같지만 이거 다 도자기예요. 굉장히 로맨틱하네요. 여기는 여러 브랜드가 지금 콜라보 해가지고 부스를 만들었는데요. 어휴, 난 그림인 줄 알았네. 카페트예요. 밟아도 되는 건가 봐요. <laughs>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laughs> 화려하고 여러 가지 색을 쓰고 유니크하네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인테리어 견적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바로 상담받고 견적 내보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1230이지만 벽지를 실크 벽지로 바꾸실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가격대가 상승이 되는, 그래서 고객님들이 확실히 견적대 내기가 편하시고요.
예뻐 보이지 않나요? <laughs> 여기는 라디룸이라는 조명을 하는 곳인데요. 사실 저희 집에도 저 아이가 있답니다. 저희 집 온라인 집들이 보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텐데요. 네, 캔들 워머. 지금 라디룸의 캔들 워머에다가 향기 너무 좋은데 이거는 플라디비의 캔들입니다. 이 라디룸 조명은 아주 센스 있는 여자 사장님이 직접 만드셨어요. 다 디자인하시고 국내 생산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조명이기 때문에 저가형의 중국산 조명과는 아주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 예쁘고 심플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오래오래 두고 봐도 지겹지 않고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리는 예쁜 조명이라서요. 저희 집에서도 아주 애용하고 있는 그런 조명입니다.
다는 생각 안 드냐?